솔직히 시어머니가 무서웠습니다. 뭘 해도 잔소리였어요. 밥이 왜 이래? 청소는 제대로 했어. 우리 시누이는 이것보다 더 잘했는데. 매일 비교당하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. 어느 날은 참다 못해 소리를 질렀습니다. 어머니, 이제 그만 좀 하세요. 저도 사람이에요. 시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들어가셨어요. 그게 마지막 대화였습니다. 일주일 뒤 시어머니는 조용히 세상을 떠나셨거든요. 장례를 치르고 유품을 정리하던 중 시어머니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공책을 발견했습니다. 며느리 일기라고 표지에 적혀 있었어요. 손이 떨렸습니다. 혹시 제 뒷담화라도 적으신 건가? 조심스럽게 펼쳤습니다. 첫 장을 읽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. 수진이가 처음 우리 집 들어오던 날 너무 예뻐서 울 뻔했다. 표현을 못해서 미안하다. 내가 먼저 따뜻하게 말했어야 했다. 고맙다, 내 딸아. 시어머니는 저를 딸처럼 사랑하고 계셨던 거예요. 공책을 가슴에 안고 중얼거렸습니다. 어머니, 이제라도 알았으니 용서해 주세요. 사랑은 표현하지 못해도 마음속에 가득합니다.